그리고 부산을 바라보고 있는 전남. 오토를 잡은 원수. 근데 원수가 많아서 이거는 아로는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 근데 톰이 갑자기
어... 톰이 잡아줬고 여기 힘이 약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완전 수류탄! 펌프 샷건!
도망쳐! 여! 아니 아론이 이걸?
오, 이거 잡아!
아론! 아하. 근데 이러면 사실 어 지편이 왔어요?
야, 이거 흐름이 좀 이상해졌죠?
자, 지편이 왔어요. 톰까지 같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한 명의 인원만을 잡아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영차 영차 들어가는 게 먹혔을지 몰라도 이젠 팀 단위로 있는 거잖아요.
나올 때. 와! 그걸 이렇게 이렇게 시즈가 있었어요?
어...
어? 광주 이글하우스. 광주가 와요. 상대 디플러스 기아. 자, 빅스타 체력 많이 늘었고요. 티거 기절.
자, 체력 없다라는 거 브리핑이 됐을 거고 화염병으로 마지막 데미지를 넣기 위해서 넣었는데 닿지 않은 상황에서 체력 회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토믹까지 뒤쪽에 있고요. 칩스가 젠타를 기절시키면서 광주 이글하우스는 일단 인원 계속해서 손실 나는 중 둘밖에 안 남았어요. 빅스타와 아토믹.
아, 수비 라인 탄탄했었어요.
빅스타는요. 예.
디플러스 기아의 입속으로 들어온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광주 이글하우스가 양각 잡힌 느낌인데요.
자, 수류탄 또 수류탄.
그러니까 한쪽을 뚫어야죠. 아토믹 한쪽 뚫어야 돼요. 이거는 칩스를 뚫어야 되는데 뚫을 수 없습니다.
맞아요. 아하.
결국 여기까지 광주 이글하우스가 광탈. 디플러스 기아가 육 킬을 기록합니다. 전체. 아, 그리고 FN 세종도 교환.
오, 티알이
상대는 대전 게임 PT. 수류탄 리즈 쪽, 리즈 쪽.
좋은데요.
와! 확킬 안 됐습니다.
차량이 어느 정도 데미지를 흡수시켜준 역할을 좀 해줬고, 지금까지의 포리코 선수의 그 이름값이라면, 명성이라면 기대가 되는데요.
네. 음. 수류탄으로 마초를 기절시켰고 요로롱까지 포리코 수류탄 한 방으로 둘을 잡아냅니다.
기대에 부응하는 포리코. 아직도 수류탄 두 개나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아, 러버스투는 많이 어렵네요.
자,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경기장 구역 바깥 정말 간당간당한 곳에서의 싸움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자, 포리코 선수 혼자 남았지만 그 주위에 많은 팀들이 묶여있다 보니까 대전 게임 피티도 빠르게 정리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런데 먼저 치고 갑니다. 포리코!
다 잡아내면 그만. 다 잡아내면 혼자 남았어? 나 혼자 다 잡으면 되잖아. 포리코입니다.
와, 진짜 포리코 쇼타임인가요?
포리코, 포리코.
포리코 쇼타임!
자, 일단 둘 잡았고, 예.
포리코!
자, 들어가서 셋까지는 안 됐네요.
아하!
여기서 마무리.
야, 그래도 진짜 그 저력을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고, 그리고 그 싸움을
하지만 대전 게임 피티가 온다면,
그 싸움을 이용해야죠.
네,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리즈 쉽지 않아요.
이거 터치할 시간까지는 안 줄 거예요.
음.
화염병 때문에 잠깐 못 들어갔던 거지.
네.
어? 터치할 시간 일단 줍니다. 자, 빠르게 들어가서 정리할 이 기회를 살려야 되는데요.
음.
나이트 선수도 백업에 성공을 했고,
오. 아우, 에스씨 와! 잠깐 보였었던 거 나이트가 잘 노렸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슛까지 있어요.
자, 같이 가서 정리해야죠. 같이 가야 돼요.
예.
같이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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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영차 영차.
아, 잡아냅니다.
우와, 지금 위험했었어요. 이게 지금 나이트 선수의 시점으로 봐서 그렇지 뒤에서 따라오던 팀원 두 명이 다 누웠었습니다.
네.
약간의 농심 레드포스가 조금 균열이 있었던 거는 독시 선수가 서쪽으로 개입을 좀 섣불리 보다가 기절한 상황까지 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약간 어?
네.
서쪽에서 오히려 제천 팔랑크스와 농심 레드포스가 이렇게 싸워주면은 디알엑스에게 반사이익이 돌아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디알엑스는 지금 그냥 가만히 숨만 죽이고 있으면 돼요. 본인들의 양각 두 팀이 서로 싸워주고 있으니까.
자, 뒤늦게 농심 레드포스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왕관집과의 교전.
어. 네. 자, 그러니까 싸우죠. 아!
야, 점착폭탄!
티지. 근데 야, 엑지까지 서로 교환. 소이지가 나와서 인원 기절시킵니다. 비니 기절. 아, 이거 디알엑스 상황 판단 빨랐어요.
자, 확정킬까지 만들어냈습니다만 양팀 다 예, 인원 손실도 크고 그렇죠.
이러면 제천 팔랑 예. 이거 제천이 다 잡는 그림 아닌가요? 예.
기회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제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디플러스 기아까지 왔습니다. 이거 디케이도 지금 반대쪽 사이드로 왔어요.
야, 분주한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들은 디플러스 기아가 모두 챙겨줬고 누가 여기서 일, 이 점 더 가져가냐.
예. 제천과 농심 간의 대결. 제천과 농심 간의 대결.
자, 농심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농심 지금 일 등 팀인데.
야, 지금 섣불리 개입했다가
예. 다 기절됐어요. 아, 근데 농심 정리.
또 흥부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일단 농심은 정리가 되긴 했고.
그리고 디알엑스도 세 명의 인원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고 제천 또한 농심과의 교전에서 한 명밖에 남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세 명의 인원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아, 제천 나왔어요.
어, 근데
근데 후아유가 막아내고 후, 할리우드도 지금 체력 많이 없습니다. 아, 그냥 쳐버리는 승부.
이야,
얼음수 후아유 정리됐고요.
아, 이 상황 속에서 되게 분주한 상황인데 아래에 있는 팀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디플러스 기아가 치킨 가져갈 거 알고 있다 보니까 아래에 있는 킬 포인트를 최대한 챙기는 게 중요한 상황이 됐어요.
예. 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디알엑스와 디플러스 기아의 치킨 경쟁. 할리우드가 남아있긴 한데 할리우드는 곧 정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디알엑스가 적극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킬 포인트를 얻는 데 성공을 했고 치킨 가능성을
네. 아, 그리고 파비안의 자리가 너무 예쁘긴 하네요.
아...
오살도 언제든지 뒤칠 수 있고 현빈이 할리우드를 정리하면서 이제 두 팀 남습니다.
음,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베스트의 상황이 모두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만 이거 이 다음 자기장 점자기장이고 먼저 나와야 되는 상황은 디알엑스이기 때문에 사실 각 자체가 디플러스 기아에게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점자기장이 좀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 오살의 수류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와라. 너네 자기장 다치잖아.
자, 야생의 옷을 입은 오살은 쉽게 보내주지 않을 것 같아요.
치킨 내놔. 아, 언더로 한방 수류탄. 그러니까 오살은 안 나가죠. 여기서 그냥 나는 최대한 버티겠다. 너네 못 나오게 하게.
음,
아, 뒤로 가나요?
사실 예, 위에 있다라는 것만 알아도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발이 묶이거든요.
생존과 함께 치킨. 예. 음? 가는데 가보는데 아, 뭐 눈 내밀면 맞아요.
오, 생각해야 될 각이 너무 많아요.
그렇습니다.
그거를 활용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오살 선수도 더 이상의 무리를 하지 않는 거고요.
어. 아, 방금 전이 진짜 유일한 기회였던 것 같은데 파비안도 잘 버텨냈습니다.
그렇죠. 자, 현빈절
현빈 기절, 소이지도 위험해 보이고요. 아, 소이지 걸렸어요. 소이지까지 기절. 이러면 큐엑스만 남습니다. 큐엑스까지 잡아내면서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가 마지막 매치 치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야, 결국에는 초반에 풀리다가 중반부에 많이 답답했던 디플러스 기아였는데 마지막 매치 결국 이렇게 성공시키면서 어떻게 보면은 다음 주를 또 대비할 수 있는 좋은 기억을 가지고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뭐.